안녕하세요. 지금 양평 오일장 물맑은 시장에 나왔는데 좀 또 제가 다니던 오일장이랑 좀 더 다른 색다른 느낌? 그리고 아직 뭔가 이렇게 뭐 이것저것 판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있으신데 제가 조금 열차가 <laughs> 오래 걸려가지고 생각보다 좀 늦었거든요. 9시 반쯤 됐는데 아직 먹을 때 약간 이런 데는 지금 못 찾아가지고 좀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리를 몰라요. 저 원래 그냥 무작정 오잖아요. 한번 먹을 만한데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같이 오늘 첫 끼, 낮술, 아침술 무엇으로 시작할 것인가? 가시죠. 여러분들 네, 하나 열렸어요.
깻잎 몇 개? 깻잎 하나?
모든전. 아, 드디어 자리를 잡았어요. 자리를 잡았는데 원래는 조금 국밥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그거부터 이제 스타트를 하려고 했는데 그런 데가 없네요. 그냥 일반 식당은 있는데 왠지 여기까지 왔는데 일반 식당에 <laughs> 들어가기는 조금 뭔가 아쉬워서 일단 전 뭐 아침에 이제 뭐 먹을 수 있죠. 지금 지하철 타고 오는데 제가 경의중앙선 이거 처음 타봤거든요. 너무 추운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역시 유경험자들은 옷을 다 껴입고 계시는데 이제 무경험자들은 다 막 이러고서 내리 너무 추웠어 진짜. 동그랑땡, 동그랑땡, 동그랑땡. 맛있다.
아까 잔치를 팔면 한 병씩 5만 원.
좀 덜 섞였나 보다.
네, 오늘도 36도까지 올라갔거든요. 오늘이 처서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이제 장날 날짜도 봐뒀고, 그래서 이때쯤 괜찮아지겠지? 하고서 이제 자신 있게 온 거예요. 근데 오늘도 36도까지 올라간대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너무 와 이제 큰일 났다 했는데 지하철에서 막 떨고 났더니 따뜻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씩 땀이 난다. 그냥 동태전, 동태전. 생선가스 엄청 두꺼워. 와. 양파 올려서. 와. 근데 여기가 이 장마다 역시 분위기가 다른 게, 여기는 그러니까 제가 갔던 이제 오일장 중에서 김포 오일장은 이제 처음 가봤을 때 이제 정사각형 느낌의 장이 막 들어선 느낌. 그 다음에 모란 오일장은 너무 신났고, 그 다음에 용인 오일장은 이제 쫙 그 개천 옆으로 쫙 들어서면서 너무 비와가지고 너무 추웠고, 근데 너무 신났고, 그 다음에 이제 포천 오일장도 그렇게 쭉 개울가 옆으로 쫙 해가고 갔는데 너무 더웠고, 여기는 약간 그냥 일반 시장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일반 시장이 이게 가운데 이제 자판이 펼쳐져 있긴 한데 좀 제일 약해, 약해, 약해. 제일 약한 것 같아. 고추, 고추. 개인적인 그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다 거의 8시, 9시 막 이렇게 항상 일찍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 그 경의중앙선? 그게 엄청 늦더라고요. 천천히 달리고. 그래갖고 생각보다 되게 늦게 왔거든요. 9시 반, 2시간 반 걸렸어, 집에서. 근데도 아직도 뭔가 많이 오픈이 안 된 듯한? 너무 더워서 그런가? 근데 이거 먹고 여기 갈 데가 없는데 큰일 났네요. 원래 2차, 3차 막 달려야 되는데 2시간 반이나 왔는데 지금 여기. 근데 맛있네.
들어갈 돈은 9만 원, 번 돈은 12만 원.
깻잎도 먹어야지, 깻잎. 깻잎.
이게 거기도 이거 반만 있겠지. 여기는 난리 났다고 그러고 가운데만 있다고.
아침부터 삼겹살에 소주는 되게 잘 먹는데 뭔가 전을 먹어도 괜찮을까 했는데 잘 들어가네요. 엄청.
저희끼리 이제 베트남 갔다 오고 갔다 와서도 그냥 집에서 널브러져 있고 지들 여행 잘 하라고 막 용돈도 오히려 저희한테 막 주시고 막 했는데 이제 저희가 별로 사온 것도 없고 막 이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화가 나셨단 말이죠. 그때 약간 삐지셔가지고 그때 지난주에 어떤 영상이 먼저 나갈지 모르겠지만 소고기도 사드리고 막 했는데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좀 돌아다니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저 여기 왔잖아요. 오셨어요. 근데 이제 이런 더운 데는 못 있으시겠다고 저보다 더 일찍 오셔가지고 그냥 뭐 김밥 같은 거 사 드셨대요. 그리고 뭐 뭐지 죽 사가지고 이제 차에 계시겠다고. 다 끝나면 부르라고. 끝나고 이제 같이 다니자. 그 얘기신 것 같아요. 맛있다. 역시 생선가스 타르타르 찍으면 더 맛있겠네. 여기 그거 있더라고요. 어디 나왔지? 호떡집, 씨앗 호떡 막 이런 거. 그러고 보니 막 꽈배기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보였어. 뭐지? 뭐 제가 애기 옷이나 이런 것만 보면 막 눈 돌아가가지고 막 사가고 그러거든요. 뭔가 2시간 반 동안 달려온 것 치고는 약간 좀 서운한? 어머니가 이번 주에 여기 오겠다고 그래서 장도 안 보셨대요. 큰일 났네. <laughs> 뭐 없어. 큰일 났네. 어떡하지? 저는 뭐 다른 음식들도 다 그렇지만 역시 이렇게 즉석에서 바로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바로. 해서 또 데워주시니까. 서울 근교는 진짜 안 가본데 또 뭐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요? 오일장. 날짜 맞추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사실. 첫 끼라 그런지 잘 먹네. 그리고 배부르다고 딴 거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오일장 투어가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약간 지방으로도 시간이 되면. 이제 저희 첫 조카 제니가 벌써 5학년이거든요, 지금. 근데 이제 이번에 여행 같이 갔다 온 그 조카인데 첫 조카라서 완전히 애정이 정말 애정을 듬뿍 해서 키웠다? 아무튼 그랬단 말이죠. 근데 저번에 영상통화로 오랜만에 이제 하는데 또 내년에 이제 뭐 어디 예약을 했대요. 그래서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모들도 같이 갈까? 딱 했는데 갑자기 3초 지나더니 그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니 늦었어 늦었어 땡탈라 뭐야 뭐야 장난쳤는데, 아니 내가 자기가 계획이 있다고 책을 엄청 많이 외국 사람들처럼 책을 이만큼 가져가서 책을 읽는 여행을 할 거래요. 그래서 하고 갑자기 너무 서운한 거지 이제 막 하고 할 말을 잃고, 원래는 막 뭐 끊어 끊어 이러세니 끊어야지 하면서 막 이러는데 그래 즐거운 <laughs> 저녁 시간 되렴. <laughs> 다 어색하게 다 끊었거든요. 근데 <laughs> 하고 이 늙은 이모가 막 서운한 거야 막. 근데 걔는 이제 그거지. 왜냐면 뭐냐면 저는 엄청 돌아다니거든요. 여행 가서 엄청 돌아다니는데 그러니까 여행 스타일 안 맞으면 이래서 안 좋은 거야. 근데 제니는 좀 이렇게 유유자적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저희랑 엄마 아빠랑만 가면 딸내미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텐데 이제 이모들이랑 갔으니 이제 이모들이 원하는 위주로 조금 해주다 보니까 정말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러니까 걔 기준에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기에 지친 거지. 근데 하지만 결론은 내년에도 같이 가게 됐답니다. <laughs> 또 예약 완료했어요, 어딘가를. 여러분, 이 차를 어디를 가야 되죠? 이 차를 어디 가지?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큰일 났다. 배부르다. 어떡하지? <clears throat> 어떡하지? 배부르다. 2차 갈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지금 너무 고민인데, 아까 보니까 중간에서 치킨 막 한 마리 튀기고 계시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볼까? 나 양상 가져왔는데 지금 뭐 하고 있니? 일단 가보자. 음악 소리 진짜 장난 아니네요. 와. 그러니까 치킨이랑 그 다음에 저기 만두집 줄 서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그 호떡집은 그쪽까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사장님이 여기 치킨집 여기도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 통으로 이제 기름에 튀기는 치킨인데 사모님이 오늘 아프셔서 못 나오셨대요. 그래갖고 맥주랑 소주가 준비 안 됐다고 그냥 알아서 <laughs> 사다가 드셔도 된다고 쿨하게. 혹시 몰라갖고 큰 걸로 사왔어요. 740ml. 아, 요 바로 앞에 마트가 있더라고요. 사장님이 친절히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여기서 먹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아, 음악이 그냥 난무하고 그냥. 아, 오, 씨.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저 그냥 왔는데? 얘 왜 흔들렸나 봐요. 씨, 어떡하지? 오, 씨, 일단 수습하겠습니다. 그 베트남 2탄인 것 같아요. 땀이 저 기름 앞에 서 있었더니, 오, 장난이 아니네. 이거는 왜 터진 거야 도대체? 아, 치킨. 제가 이 장갑도 저기서 야무지게 챙겨왔는데 양쪽으로 다 끼고 먹어야지. 닭다리. 유명한 치킨집에서. 오, 이 소리 봐라. 바삭바삭. 어 뜨거. 어, 뜨거. 튀김옷이. 튀김옷이 무슨 약간 이게 튀김옷이라고 해야 되나? 얘가 무슨 누룽지 같아요, 완전히. 이런 통으로 튀기는 그런 가마솥, 뭐라 해야지? 통닭 되게 많잖아요. 제가 살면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와. 근처에 뭐가 있는 거죠? 군인 분들이 되게 많네요. 여기 소금이랑 머스타드 소스 주셨는데 필요가 없네. 와. 근데 여기 치킨집이 진짜 맛집이 맞는 게 사장님이 되게 그 이제 약간 그런, 아, 맛집이 맞는 게 아니라 약간 츤데레 스타일 툭툭 던지면서 아유 왜 그랬어요, 아유 내가 더 고마워요, 막 이런 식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지, 츤데레 같은 그런 느낌. 줄이 계속 서 있어요. 아, 보세요.
아, 근데 국밥으로 시작을 해. 제가 찾아봤을 때 분명히 장터국밥이 있었거든요. 이런데 국밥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저런 전, 뭐 치킨 약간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그 막 처음부터 막 전에다가 막 그 다음에 치킨 날개 먹고 바람 피워야지 맨날 하는 드립. 아, 그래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 부모님이 오신 게 KTX도 막 끊어놓고 막 다 했거든요. 빨리 가려고. 올 때는 그냥 이렇게 여유를 즐기려고 했는데 너무 올 때도 KTX를 끊었어야 돼. 그래서 그 부모님 차 타고 가면 되니까. 오. 진짜 바삭바삭하다. 어떻게 이렇게 튀기는 거야? 무슨 누룽지 같아요. 누룽지 과자처럼. 내년 여행도 비행기표까지 예매를 해버렸어요. 제가 올해 베트남 갔던 것도 갑자기 얘기가 나오면서 1월 달에 다 예약을 해버렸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1년 전부터 예약하기는 또 처음이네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7년 동안은 그런 게 없다가 요새 약간 이렇게 뭔가 약간 좀 색다른 게 생기니까 열심히 일해야지. 열심히 또 여러분들이랑 소통해야지. 열심히 살아가야 할 이유가 또 하나 생겼어. 아, 역시 치맥이다, 치맥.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막 먹어도 돼. 왜냐? 부모님이 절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저 이렇게 줄 서 계신 분들이랑 마주보고 있거든요. 다 저 구경하고 계세요. <laughs> 근데 여기 진짜 무슨 어디 군 뭐가 있는 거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제 동생이 거기였거든요. 양구? 거기를 이제 남동생이 군대를 갔다 왔는데 부모님이랑 저만 항상 면회를 갔었어요. 면회를 갔는데 제가 이제 누나가 온다고 하니까 군인분들이 이제 막 되게 신나하셨대요. 근데 저는 몰랐죠. 전 되게 어렸어요. 저도 대학생이었으니까요. 애기잖아요, 사실. <laughs> 저 대학생이 고등학생 느낌이죠. 그냥 애기가 이렇게 저 막 이렇게 막 꾸미고 막 이런 스타일 아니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이런 자연인으로 간 거예요. 갔는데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저 군대 이런 거 용어 잘 몰라서 그러니까 동생을 봐주고 있는 좀 높은 고참 뭐 아무튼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제 부모님한테 인사드리고 걱정 마십시오.
나 이러면서 딱 얘기하면서 딱 이러는데 <laughs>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그랬는데 이제 그랬대요. 남동생이 이렇게 전했어요. 누나 온다 해서 되게 기대했었어. 근데 이제 그 분이 인사를 대표로 자기가 했잖아. 그리고 나를 봤잖아. 그리고 딱 들어가서 이랬대. 보셨습니까? 뭐, 누구누구, 누님 보셨습니까? 와 하면서 다들 막 달려들 거 아니야. 군이나 동생들이. 했더니, 아, 봤어, 이 새끼. <laughs> 우리 엄마 또 고슴도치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그날 화장을 안 해서 그래. 화장 원래 안 했었어. 그때 원래 그냥 되게 내추럴한 스타일이에요. 제가 그냥 막 뭐 그냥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내추럴해요. 제가 원래 흑역사. 하지만 제 동생이 좀 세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뭐 막 그러진 않았대요. <laughs> 그러진 않았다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괴롭힘 당할 정도의 이건 아니고 그냥 대실 막 그냥 뭔가 미녀가 막 올 줄 알아 쓰레빠 끌고 막 이러고 그냥 차에 실려가지고 부모님 차에 실려가지고 갔다 왔거든요. 대표로 갔다 온 거지, 대표로. 그리고 이 매직이 있는데 전집에서도 제가 먼저 이렇게 딱 앉으니까 손님들 오더라고요. 근데 딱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 누가 앉아야지 이제 아 하는구나. 저 여기 열려있지도 않, 제가 이렇게 피고 앉은 거거든요. 허락받고서. 처음부터 기름진 전 먹고 이거 먹고 하니까 많이 안 들어간다. 이건 진짜 못 먹는 것 같아. 여기는 단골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메가캔, 메가. 오늘은 마음껏 취해도 되는 날. 마음껏 취하고 싶은 날? 항상 취하는 날. 맛있다. 원샷, 원샷, 원샷. 아. 어쨌든 이거 먹고 나머지 구경하고 부모님이랑 부모님 차를 타고 편안하게 저는 잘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불러. <laughs> 얘기 들어 엄마 또 그거 먹고 배불러? 아, 배불러. 저 기분 좋게 취했어요. 하지만 이 호떡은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한번 포장과 해가지고 한번.
너무 맛있다. 제가 찾던 모든 것이 여기 있었어요. 뭐지? 아니, 양평. 지금 배신감. 여기에 국밥이랑 닭발, 족발 다 있어요. 저는 아까 거기서 우물안 개구리였어요. 이미 다 먹어서 <laughs> 뭘 먹을 수가 없어요. 족발, 닭발, 곱창 여기 다 있네. 어쩐지 막 나는 막 매콤한 거 <laughs> 안녕. 그냥 집에 갈까 하다가요. 아무래도 저기, 아, 왜 지금 발견했는데. 뭐야, 진짜. 바보야, 뭐야. 아니, 닭발이라도 먹고 가야겠어요. <laughs> 억울해. 곱창이든 닭발이든 뭐라도 하나 먹고 가야겠어. 억울해! 아시죠? 마지막. 3차. 아까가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안녕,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리셋, 리셋. 가자. 아, 진짜 뒤늦게 이곳을 발견하는 바람에 집에도 못 가고 지금 부모님 다시 지금 여기 다 총 모였어요. 제 술 먹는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창이랑 홍어무침. 오늘은 갈 데가 없어가지고 2차로 끝나나 했더니 3차까지 오네. 3차까지. 맛있네요. 맛있다. 응, 쫄깃쫄깃. 여길 처음부터 왔어야 되는데, 아, 왜 몰라가지고 화장실 왔다가 발견하고 이쪽에 몰려 있었어요. 규모가 막 크진 않아요. 홍어무침은 어때?
홍어 맛, 홍어 맛이지 뭐.
그렇지, 홍어 맛이 홍어 맛이지. 아니, 이거 홍어가 아닌데 내가 먹은 건? 무인데? 엄마는 살이 늘리고 난리 났습니다.
물 드려? 지금이 이제 12시 딱 그때라서 12시 45분이다. 손님 제일 많은 시간. 네, 9시 반부터 와가지고 여기로 왔으면 편안하게 여기저기 다 다녔을 텐데. 누가 따라왔니?
근데 진짜 좀 억울하긴 하다. 이거 먼저 알았으면 저기 닭발 먹고 그 옆에 전 먹고 닭발 지금 먹고 막 이렇게 딱 이게 됐을 텐데 거기서는 어쨌든
나오니까 좀 좋으셔?
집에 있는 거래 낫지.
그러니까 저번 주였나? 삐진 게? 삐져가지고 이러고 있었던 게? <laughs>
말도 안 하고.
아빠가 술이라도 먹으면 아유 한잔 하셔요. 못해 그러면 나를 주세요. <laughs> 저를 주세요. 그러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한테 술 처음 받아보는 거 아닌가? 그치? 처음 받아보는 거. 내가 이 상황을 만들어서.
아빠가 먹어야 아니 안 먹는 사람 줄 줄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 그치 주지도 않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내가 한잔 받았습니다. 아버지에게. 40여 년 만에 <laughs> 즐거워하고 계십니다. 옆에서.
수, 생, 스, 싸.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